안녕하세요. 빽담화TV의 백성호입니다. 얼마 전에 제 블로그를 통해서 삼성전자가 저는 좀 부진한 게 차라리 좋다라는 포스팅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7만원 초반 뭐 요럴 때 저는 계속 사고 있었으니까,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어쨌든 삼성전자를 계속 모을 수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싸게 주식을 산다라는 생각 때문에 좀 좋았었는데, 그 글을 올리고 2, 3일 만에 주가가 이제 갑자기 급등을 했죠. 그래서 지금 8만 전자를 눈앞에 두고 있어요. 물론 그렇게 된 원인은 그 엔비디아의 이 젠슨황 형님께서 말 한마디 하신 게 정말 컸습니다. 사실 그 사람의 영향력이 지금 반도체 관련 기업에 있어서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앞으로 엔비디아의 반도체 협력이 강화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확 올라서면서 삼성전자가 뭐 하루에 5%씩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거의 8만 전자 육박을 했어요. 그런데 뉴스를 보니까 요 사이에 삼성전자를 개인 투자자들이 3조? 그 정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이게 똑같이 반복이 되는구나. 이게 주가가 낮을 때 계속 사서 모으지를 못하고, 근데 내가 조금 더 주가가 올라서 그렇게 오랫동안 골치 썩히던 주식이 주가 조금만 오르면은 이 본전 심리 때문에 빨리 또 찾아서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무한 루프처럼 반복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심리 상태는 제가 이해를 합니다. 왜냐면 얼마 전에도 8만 전자까지 거의 갔다가 쭈룩 내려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투자자들 생각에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씨, 그때 팔걸. 근데 이게 다시 8만 원이 다 됐어. 그럼 아, 그때 팔지 못했으니까 이제라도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는 없죠. 그래서 이 주식은 장기 투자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같은 반도체인데 하이닉스는 막 고공행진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아, 이거 팔고 빨리 하이닉스로 바꿔야 되나? 엔비디아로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이 계속 되니까, 내가 처음에는 내가 삼성전자 살면서 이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 반도체 하면 삼성, 이거는 내가 평생 모을 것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지만, 주가가 내려오면서 투자 처음에 했던 그 초반의 마음가짐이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죠. 사실은 기업이 변한 거는 없어요. 삼성전자는 여전히 큰 회사고, 작년에 반도체에서 좀 적자를 봤지만 그 적자폭 계속 줄여나가고 있고, 사실 같은 기간에 반도체 기업들은 다 안 좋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하이닉스처럼 같이 가지 못한 이유는 어쨌든 AI 반도체 테마에 속하지를 못했어요. 물론 그 부분은 저도 많이 아쉽죠. 하지만 삼성전자가 영원히 그럴 것이냐, 그리고 삼성전자가 반도체만 파는 기업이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막 8만 전자 됐다고 이거를 뭐 이제서 팔아야 되냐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은 너무 주식 초보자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8만 전자 때도 계속 사셔야 돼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삼성전자 계속 사 모으고 있고, 그럼 10만 전자 진짜 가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기분이야 좋겠죠. 하지만 10만 전자 간다라고 해서 팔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갖고 있는 삼성전자의 이제 평단가로 보면은 10만 전자까지 가면은 그제서야 수익률 한 50% 나와요. 그러면은 주식 투자하면서 겨우 50% 먹으려고 내가 투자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10만 전자 어떤 기준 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식을 팔 때는 내가 투자했을 때는 내가 이 삼성전자 갖고 있는 미래 정말 핸드폰이 좋고 반도체 잘 만들고 가전 좋아서 이제 투자를 했고 그게 글로벌에서 어쨌든 선도적인 기업이니까 투자를 했는데, 근데 10만 전자 가면 그게 바뀌느냐? 사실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죠. 10만 전자 딱 가는 순간 반도체가 이제 삼성전자 경쟁력을 잃어버리고 가전도 뭐 LG가 월등히 좋아지고 이렇게는 안 될 거 아니에요. 삼성전자의 성장성은 여전히 유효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는 단순히 이거를 주가가 10만 원 갔어, 그럼 팔아야지, 이게 아니고 내가 투자한 기업이 미래가 이거는 정말 심각할 정도로 훼손된 것 같다 라고 했을 때가 주가를 팔 때예요. 대표적으로 예전 상황을 보면은 SK텔레콤 같은 경우 막 휴대폰이 막 보급이 될 때는 SK텔레콤 좋은 기업이죠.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근데 전 국민이 핸드폰 하나를 다 갖고 있어. 그러면은 SK텔레콤은 더 이상 국내에서 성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통일이 되지 않는 이상. 그러면은 SK텔레콤 더 이상 보유할 가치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주식은 팔 때는 주가를 보고 파는 게 아니고 그 기업의 미래의 성장성을 보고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10만 전자 저는 사실 그렇게 감흥이 없고 언젠가는 뭐 오겠죠. 그렇지만은 그때가 돼서 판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게 9만 원이 됐을 때도 아 이게 삼성전자 미래가 없네, 그러면 팔 거고, 20만 원이 돼도 여전히 성장성이 유효하다라면은 계속 보유할 거예요. 자, 오늘은 좀 요즘에 질문이 많았던 삼성전자 주가에 대한 이야기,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었음을 좀 인지를 해주시고 투자 결정에 있어서 정말 작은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